난 이서가 내 마음속 여주인공이야.
네, 어, 맞아. 어.
다 필요 없어.
어, 어.
그 드라마는 이서를 위해 만들어진 거야.
웹툰으로 드라마나 영화를 만들면 재밌는 게 뭐냐면 웹툰을 한번 한번 영화를 내가 봤어. 그리고 나서 어디 웹툰은 어떤 식으로 돼 있었지? 그리고 한번 비교를 해서 또 보, 보는 거죠. 그리고 영화는
음.
음,
이걸 어떻게 또 각색을 해서 만들었을까? 그런 거 보면- 보면서 거꾸로 되는 거예요, 그게.
음, 음,
그런 재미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시간이 되시면 만화방에 가서 이태원 클라쓰 만화를 한번 봐보세요.
음.
그러면 아, 아니 만화로도 나와요.
웹툰이래요. <laughs> 만화 아니고.
웹툰이.
그래요?
책으로 나왔나?
아,
이태원 클래스?
아니 그게 보니까 검색해봐요. 요즘 뭐
그렇겠죠. 미생도 원래는 그거에 웹툰이었는데 만화로
웹툰이었는데.
만화로 나오잖아요.
나왔. 네, 맞아. 만화방에 가서 봤어요.
그러니까 제가 그 미생 같은 경우는 아 미생도 그렇지만 그때 또 무슨 영화 그 정재영 씨 나오는 영화 하나 있었는데 그 마을에 얽혀져 있는 얘기인데 그 그것도 에?
그래서 무슨 선비 아니에요?
아, 그 제목이 뭐였지?
아, 밤을 무, 길을 밤을 거는 걷는 소리.
밤을 걷는 선비?
아니 아니.
아, 그것도 재밌게 봤는데.
그거 만화책 원, 원작이잖아.
어, 어, 어.
나 만화책밖에 안 봤어. 드라마 안 보고.
나도, 난 저기 인터넷으로 봤는데. 밤을 걷는 선비?
아, 근데 책 책으로 어 나왔네.
나왔겠죠. 단행본.
단본행 단행 단행본 나왔네.
음.
그러니까 나온다니까.
음, 비싸다. 아니, 이태원 클라쓰 유명하니까 이태원에 한번 놀러 가자.
어, 좋아요. 맞지?
음.
아니 이태원엔 갈 데가 많은데 요즘 코로나 때문에 그렇지.
그쵸.
그래도 다들 가던데.
이태원의 그 구름다리 같은 데서 왜 이렇게 남산 바라다 보는 거기 뭐 그렇게 막
아 이, 이태원 클라쓰 나는 안 봐서 그런데 그 배경이 이태원이니까 또 유명한 장소들이 또 있겠네.
그쵸.
음,
지금은 이제 경리단길로 옮겨 저 옮겼 옮겼고 여, 그 드라마에서 그 전에 이제 이태원 거기 그 이태원 초등학교 옆에 이제 그 언덕 언덕 거기에 담 단밤 포차 어, 어, 할 때 거기.
골목. 와, 단밤포차 봤죠. 봤죠, 저.
네.
재밌었어.
맞아. 이태원이 그, 그 언덕하고 그 이때가 다 주택이었어요, 예전에는.
음,
그전에는 이때 이태원이 이렇게 사, 이렇게 뭐지? 발 이렇게 가게들이 이렇게 생겨나기 전에.
음,
근데 이제 가게들이 하나 둘씩 이렇게 조금씩 이제 소, 조그만 가게들 이제 소상공인 같이 이제 왜 일본풍으로 많이 생겨나기 시작했잖아요. 어느 순간부터 자기만의 이제 특색 있는 가게들이 생겨나면서 그 일대가 학밖에 없어, 진짜.
음,
완전 이제 언덕이다 보니까 그 앞에 아무것도 없다 보니까 전망도 제일 좋고. 어.
음.
그래서 아, 이렇게 바뀌는구나 놀라는 중이에요.
그럴 수 있지.
<laughs>
선견지명 있었어야지. 그때 샀었어야지. 달동네일 때.
네. 돈이 없어. <laughs>
언덕이었을 때 딱 해놨어야지. 지금 건물주.
어, 항상 문제는 없어.
그때 언덕이었을 때. 그때가 딱 있었어야 되는데.
<laughs> 어.
아, 정말.
지금 용산 이태원이 제일 많이 바뀐 이유는 용산구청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음.
용산구청이
그 뒷 라인이 완전히 바뀌었던 그,
그 뒷라인은 또 이제 거기 원래 그, 그 동네 사는 애가 이제 말해줬는데 그 일대에 거기 원래 용산 그 용산 그 이태원에서 그 뒷골목으로 쭉 가면 그 구청을 못 갔어요. 돌아서 나와야 됐거든요. 왜냐
음, 그, 그 용산구청 자리가 원래 뭐였냐면 아리랑 택시 그 기지였어요, 거기가.
랑 택시 맞아요. 아리랑 택시 자리예요.
응.
네.
그 자리에 이게 부- 들어온 건데 내가 그전에도 그 커드엑스랑 뭐 이렇게 몇몇 사람들한테 아리랑택시 얘기하니까 그게 뭐냐고 하면서
네. 네.
그게 뭐예요?
다 모르더라고.
그게 뭐?
그거 이제 아리랑 택시는 미군들이 외국인 미군들이 타는 택시.
이거 저 모르잖아. 응.
이제 거기서 코
근데 왜 하필 아리랑이야? 그러면 서양 서양 택시여야지.
모르지. 그 티비도 아리랑 티비요 티비죠.
아리랑.
그 자리를 이제 헐고 용산구청이 들어가면서 그 뒤 라인이 막 골목까지 왜
그래서 그 뒷라인에 그 목욕탕 건물이 그 뒷라인에 있, 그 골목 그러니까 길을 막고 있었어요. 이렇게 막다른 골목이었는데 그거를 구청에서 사가지고 헐어버렸어.
음.
그래서 길을 만들었어. 뒷길을. 그래서 거, 그러면서 그 이제 라인이 완전 좋아진 거지.
음. 잠깐이야.
지금은 완전 네.
그러니까 세로수길처럼 속속들이 이제 좋아진 거지.
네. 지금은 뭐 더 계속 계속 좋아져.
음. 옛날 이태원은 그랬구나.
음.
내가 생각하는 이태원은 외국인?
음. 우리는 저기 가, 짝 짝퉁 가방 <laughs> 사러 우리
어, 그거 동대문 아니야?
아, 이태원에도 있-
예전에 많이 갔죠. 많이 갔지. A급 많이 팔았지.
아니, 뭐 내가 생각하는 이태원은 외국인 클럽 그런 거? 아니면 먹을거리, 먹거리, 볼거리 쪽 이태원.
음. 이태원은 그 뭐니 뭐니 해도 그래도 그 할로윈 파티 아닌가?
그러니까
어.
아, 하지
그 맞아요.
예.
홍대랑 이태원이 최고지 우리나라에서는.
네. 그리고 그리, 예.
아, 이태원이 최고예요 거기.
그리고 이태원 축제할 때 그 이태원에 이제 나이트 그 클럽 있잖아요.
이태원 외국인.
클럽 디제이들이 나와서 디제잉 그 길거리 거기 사거리에서 디제잉 디제잉을 해.
그 사거리에서 그 해밀턴 호텔 그 앞에서.
어, 앞에서 막, 막 사람들이 다 같이 나와서 막 춤추고 막 그런 게 재밌는 거지.
오,
<laughs> 예.
우와, 한 번도 안 가봤어.
아, 그 한 번을 못 가봤구나.
거기 거기도 이제 아, 못 갔구나. 진짜 재밌는데. 예.
할로윈 파티 할 때 가야 되는데.
예.
뭐더라, 삼십, 시월 삼십이었나?
일일. 홍 원래 처음 처음 이제 이태원에서 하면서부터 이제 할로윈 파티를 하면서 이제 홍대까지 이제 그게 넓혀졌지. 진출했지.
그래서 이제는 뭐 한, 한국에서도 이제 할로윈 파티를 즐기는.
할로윈 파티 해본 적 없는 것 같아. 그냥 친구들끼리 그냥 조금 조금 입고 아니면은 과자 먹고 술 먹고 같아지. 그렇게까지 막 사람 많은데 안 가본 것 같아.
음.
축제 그런 거 안 가본 것 같아. 가볼까?
가볼까? 올해는 도전 한번 해볼까요?
한 번도 안 가본 첫 이태.
<laughs> 아니, 난 가봤는데.
아 진짜?
<laughs> 난 해봤는데.
그럼 언니 가이드 해줘. 한번 해보
어,
아, 아,
그래도.
올, 올해는 이제 저기 닥터 매그넘하고 커드 X하고 응?
음, 예. 하고 가자.
응, 가.
이태원. 근데 일찍 가야 돼. 아, 클럽, 클럽은 안 갈 거면 뭐 길거리에서 놀 거면.
아, 그날은 꼭 클럽을 안 들어가더라도 그 그냥 골목골목에서도 완전히 그게 클럽처럼 그렇게 돼
네. 네. 뭐, 그래서 다 재밌어, 진짜.
아 진짜
예.
있으니까.
궁금하다. 궁금하다.
재밌어. 재밌어.
나 검, 나 검정 망토 입고 마녀처럼.
뭐 그래, 막 그래도 괜찮고 그, 그 간호사 복장 많이 하고, 예.
음, 그거 많이 하지. 피도 살짝 이렇게 하는.
살짝 묻히고 간호사 복장 많이 하고 그 수술복 많이 입고.
무섭다. 붕대 감으면 되겠다. 붕대.
응.
전신에 붕대.
근데 꼭 그 할로윈 파티라고 해서 뭘 분장할 필요는 없어.
맞아.
어 근데 선배님은 그대로 가면 되잖아요. 올블랙이잖아요.
아, 나루토.
<laughs> 그대로 가시면. <laughs>
아우, 선배님 타주는 커피라 더 맛있네.
아 맛있네 건배.
아,
매일 원두커피만 마시다가 멕시커피 마시니까 어때요?
새로워요. 진짜 맨날 원두만 먹다가 맥심 먹으니까 되게 달달하다.
음, 달달하지. 피곤할 때 맥심 한 잔 마시면 맛있 좋은데.
피곤할 때는 역시 달달함이 최고예요.
예, 맞아.
그럼요. 달달한 커피 한 잔.
요즘, 요즘 뭐 코로나 때문에 본의 아니게도 다들 힘들기도 하고 약간 우울하기도 하고 스트레스도 받고 하는데, 예, 그런 달달하게 한잔 하시면서 그동안의 스트레스 좀 날리시고요.
맞아요. 집에만 있으니까. 네.
자, 다음 주에는 더 밝은 모습으로
집으로.
또 즐겁게 만날 수 있도록 잘 충전해갖고 오시기 바랍니다.
응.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바이바이.
안녕. 오늘은 여기까지. 영국 남자가 하자.
오늘은 여기까지.
<laughs> 일단 우리 바꿔 바꿔야 되겠어.
예, 이거 착 잡아가지고 끝나. 이렇게 착 해가지고 끝나게.
<laughs> 그치?
그게 뭐예요?
뭔가 이렇게 이렇게 영국 남자 재밌어.
여, 영국 남자 몰라요? <laughs> 어, 나 한때 많이 봤어.
그, 그건 뭐예요?
유튜브.
안 봤어요? 영국 남자 얼마나 한국인인데.
어.
<laughs>